오늘 해볼 건 뭐냐면, 요즘 제가 빗덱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좀 안 올린 게 하나 있는데 썸네일로 보고 오셨겠지만 요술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요술사가 정말 꾸준히 사랑받아온 빌드인데 제가 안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최근에. 그래가지고 오늘은 육요술 사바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운이나 지팡이? 지팡이 좋아요. 아니? 와, 시작부터 사기치기 쉽지 않은데. 니코. 오늘은 따로 연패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초반에 숲드루이드는 모렐로가 없는 상대한테 굉장히 강해요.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음, 바술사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자면 제가 느낀 거는 좀 그래요. 어, 중반 단계에서 트럭을 몰기도 편하고 그렇다고 후반에 힘이 많이 빠지는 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가장 무난한 조합? 무난한 순방 조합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여기서 레벨업을 좀 눌러주고 지금부터 좀 이긴다는 마인드로 갈게요. 그리고 요즘 그 빗대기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아마 모렐로를 좀 필수로 갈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지팡이가 두 개니까 그냥 데스캡을 두 개 줄까요? 그냥 데캡 두 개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아이번 좋아요. 그리고 데캡을 주죠. 모렐로 없이 그냥 세게 나아가 볼게요. 어, 요거 팔고 이자? 팔고 이자 볼게요. 아, 말파이트 좋아요. 지금 이거 굳이 오른을 쓸 필요 없죠? 이런 식으로 다음 빌드업을 생각해봅시다. 어, 레오나가 빠지고 어, 뭐 탈리아? 탈리아 같은 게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죠? 자, 여기서 지팡이 주세요. 그냥 아예 데스캡 두 개 만들어버리게. 지팡이 주세요. 아, 아 모렐 재료 나왔네? 아, 아, 이러면 또 모렐 만들고 싶거든요? 일단 좀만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음, 여기서 렙업 해줄게요. 그리고 지금 이바다 시너지보다는 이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 아니다. 이거 말파이트 줄게요. 그냥 요술 말파. 그리고 이거는 아이번한테 일단 넣어줍시다. 지금부터 강해요, 요술사는. 어, 강해. 좋아요, 좋아요. 근데 데캡을 아이번이 가지고 있는 게 좀 아쉽긴 하다. 나이스. 블라디. 저 이거 reroll 한 번만 참고 어, 만약에 여기서 이기면 저 빠르게 그냥 다음 턴에 레벨업 할게요. 후반에 조금 트럭을 몰면서 가고 싶거든요. 자, 이겼죠?
다음 라운드에 그냥 레벨업을 하고 트럭 몰게요. 자, 정찰대들이 크지 못하도록 레벨업을 해주고 여기서 세게 나아가 보도록 하죠. 베이가, 르블랑, 육요술, 말파이트? 이거 말파 나오면은 연승 탈 수 있는데? 요리, 요리? 베이가. 저 육요술 사 받아 갈 거라서 오늘은 이게 좀 필요가 없죠, 요릭이. 비떼기 있나? 잠깐 볼게요. 아니, 이번 판은 비떼기 없네? 어, 요릭 팔아줍시다. 지금 비떼기 없는 거 확인했거든요? 그러면 굳이 모래를 볼 필요가 있을까요? 이왕이면 그냥 데캡 두 개 만들어주고 싶은데. 브랜드? 나쁘지 않아요. 브랜드 데캡 줍시다. 그리고 이왕 돌린 거 좀만 더 돌려볼게요. 일단 이렇게. 자, 이것도 이기죠. 지금 육요술이라서 웬만하면 안 지는데 맹독을 만났네? 아, <laughs> 맹독은 상상도 못했는데? 자, 일단 괜찮아요. 지금 랩차가 나가지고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이었죠. 자, 여기서 만약에 연운이 하나 더 나오면 베이가 대천사 만들어줍니다. 진짜로. 조개 껍데기, 서풍 돌려, 쓰레쉬 돌려요. 한 번 더, 르블랑, 마지막 찐막. 아니, 페어만 더 늘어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서풍을 어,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블라디한테 하나 넣어주고, 솔직히 이거 쇼진을 저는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그냥 가엔을 만들어주거나 할게요. 가지고 있다가. 나이스. 지금부터 연승 안 끊깁니다, 진짜로. 오 다시 일까지 연승 한 번도 안 끊기고 갈게요. 어, 이거 노틸이나 이거 좀 붙이고 싶은데? 요술사 제드? 아, <laughs> 그런 거 안 할게요. 돌립니다. 자, 이 상태로 갈게요. 그냥 이 상태로 팔 레벨을 찍어보죠. 그보다 지금 신드라가 안 나오지 않았나요? 아니, 신드라 어디 가냐 도대체? 내가 안 산 건가? 자, 브랜드가 스킬 쓰면은 다 죽입니다. 이겼죠? 데캡 브랜드라 스킬 한 번만 쓰면은 장난 아니에요. 자, 이거 킨드 서풍 맞아가지고 이겼죠? 알파야 좀 저기 뒤쪽에 좀 때려주지? 제발. 연승 끊겼다. 괜찮아요. 자, 여기서 뒤집개를 먹으면 요술사 모자를 하나 더 만들 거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연운 한 개 더. 르블랑? 르블랑은 이거 신드라로 바꿔줄 건데 지금은 이렇게 가죠. 그리고 가엔을 앞라인을 줄게요. 앞라인. 브랜드가 스킬만 쓰면 이겨요. 지금 제가 약간 불안한 게 이바다라서. 아니, 말파이트 뭐야 방금. 나이스인데?
좋아요. 이게 바다 요술사죠. 아직은 이 바다라 좀 바다를 끼기는 좀 그렇지만. 타릭. 제가 타릭을 사용하진 않는데 견제의 의미로 타릭을 좀 챙겨주고 싶거든요. 여기 빨리 죽여야 돼요. 이게 정찰대가 타릭 이성의 신지드가 나와버리면은 요술사로 정말 이기기 힘들어요. 암살자만큼. 어 그러니까 덱을 좀 정리해보자면 이 요술사로 좀 이기기 힘든 게 암살자, 그리고 타릭 이성과 맹독을 갖춘 잘 큰 정찰대. 그 외에는 다 무난한 것 같아요. 신드라? 자, 일단 레벨업을 해주고 사바다를 맞춰줄게요. 그냥 돌려요. 브랜드 아무무 지금은 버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한 턴 쓰도록 하죠. 그리고 이거 서풍 앞라인한테 하나 줄게요. 쓰레쉬. 나이스. 백개 브랜드라 아이템은 한 개여도 스킬만 쓰면 강하죠. 좋습니다. 지금부터 지면 안 돼요. 자, 남이 좋아요. 굳이 이거 노틸러스랑 쓰레쉬 둘 다 쓸 필요 없는데 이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파 가진 사람 죽었죠? 이거 좀만 돌려볼게요. 페어가 좀 있어가지고 한 번만 더. 오히려 페어가 늘어난 것 같은데? 이거 노틸러스 줄게요. 앞라인 타릭 같은 거 띄워주는 거 좋습니다. 자, 일단 타릭이 무적을 쓸 동안 시간을 좀 벌어주고 브랜드 스킬 좋아요. 나이스. 이러면 정찰대도 이길 수 있죠. 이거 진짜 서풍 좋았다 방금. 이겼죠? 그리고 원래 바술사가 구 레벨을 좀 빨리 가는 거를 운영하는 게 가장 좋은데 이번 판은 좀 베이가 삼성이 될 것 같아서 돌릴게요. 이거 팔 레벨. 좋아요. 이게 바술사지. 요거 사주고. 확실히 지금 바술사, 그러니까 육요술 사바다를 가는 사람이 좀 줄어가지고 이렇게 혼자 가면은 굉장히 편하게 운영할 수도 있죠. 자, 서풍 좋아요. 서풍이 오늘 좀 큰 역할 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노틸이 상대 딜러를 좀 띄워주는 동안 나머지를 정리해주는 그림이죠. 설마 진다거나 하지 않겠지?
아, <laughs> 진짜. 어, 한 번 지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이게 그 육요술 사바다가 좀 이런 종류 친구들한테 약하거든요. 수정과 맹독이 함께 들어간 친구들 딱 그거를 갖추고 있죠. 이거는 탈리아를 주고 자유롭게 사용할게요. 일단 지금은 주지 말고. 근데 이 상태로도 다 이길 것 같은데? 베이가, 이거 베이가 좀 찍어볼게요. 아미. 원래는 구렙에 신비술사를 넣어주는 게 가장 좋은데 지금 그냥 베이가 찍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제드를 띄우는 게 맞는데 여기 클론이라서 이거 한번 아낄게요. <laughs> 지금은 그냥 끝내주는 걸 목표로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아껴줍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가지고 있는 서풍으로 확실하게 처리해드릴게요. 서풍 없이도 이겼네. 서풍으로 이거 코그모 띄워줄게요. 코그모. 서풍 브랜드 줍시다. 이렇게? 이거는 진짜 이길만 한 것 같은데? 자, 일단 브랜드가 스킬 한번 썼기 때문에 이길만 하죠. 나이스. 자, 여러분들, 이게 요술사예요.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중반부터 강하게 몰아붙이는 바다 요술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Thank you.